똑똑 정보입니다. 용인시가 생활 속 간단한 민원을 에스엔에스로 편리하게 처리할 수 있는 척척 에스엔에스 민원 창구를 운영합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한 생활 민원 제기는 용인시 공식 페이스북과 트위터, 카카오톡에서 용인시를 검색한 뒤 메시지를 보내거나 일대일 채팅을 하면 됩니다. 용인시가 올해로 백 주년을 맞은 천구백십구 년 삼일 만세운동을 기념하기 위해 올해 삼일절 시청 광장에서 삼일절 기념식과 함께 백 년 전 용인에서 펼쳐졌던 만세운동을 재현합니다. 그날의 함성을 재현해 주실 만세꾼에 동참하실 분들은 용인시 홈페이지 만세꾼 동참하기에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용인시는 이천십구 년도 장학생 오백사십팔 명을 선발합니다. 신청 기간은 삼월 십팔일부터 사월 오일까지며 지원 신청서는 용인시 인재육성재단 홈페이지에서 내려받아 작성하시고 구비 서류와 함께 인재육성재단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용인시는 시민 평생학습 프로그램인 일 시민 일 강좌 배우기 운동의 올해의 강좌로 규방공예를 선정하고 삼월 팔일까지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바느질로 다양한 생활용품을 만드는 규방공예를 배우길 원하시는 분들은 열 명 이상의 팀을 꾸려 신청하면 무료로 배울 수 있습니다. 농촌 테마파크에서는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매주 주말 가족이 함께 숲속에서 산책하며 숲과 대화를 나누듯 편안한 휴식과 명상을 하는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참가 신청은 용인시 농업기술센터 농촌 테마과로 하세요.